여러분 반갑습니다. 리눅스 커널 개발자 김동현입니다. 자, 이번에는 리눅스 커널과 관련된 개발 생태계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부분 한국 embedded 소프트웨어 업체에서는요, 프로젝트를 처음에 수주를 받고 나면 이제 일정이 생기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8개월 후에 이제 제품 개발을 마무리한 다음에 납품을 하죠. 이제 그래서 그 개발 일정 기간에 어떤 기능을 구현하고 안정화하고 그리고 납품하는 이런 단계로 구성이 되는데요. 이런 관점으로 embedded 시스템 소프트웨어 개발을 보면 좀 시야가 좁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좀 시야를 좀 넓게 보면서 그 리눅스 시스템 소프트웨어를 이루는 생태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런 생태계를 알게 되면 어떤 종류의 리눅스 시스템 소프트웨어 개발자가 포진되어 있는지를 좀 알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뭐 몇 번 이전 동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이지만 리눅스 시스템 소프트웨어, 리눅스 커널 개발 생태계를 이루는 가장 첫 번째 플레이어는 리눅스 커널 오픈소스 프로젝트입니다. 자, 그럼 리눅스 커널 커뮤니티라는 게 무엇이냐면요, 간단히 얘기하면 뭐 LKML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 뭐 kernel.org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그 리눅스 커널을 이루는 주요 서브 시스템이 있는데 주요 서브 시스템을 개발하는 그런 장소, 커뮤니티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 실체는 mailing list입니다. 리눅스 커널 개발자들끼리 서로 메일을 주고받으면서 자신이 제안한 패치에 대해서 서로 뭐 제안도 하고 논의도 하고 그리고 격한 논쟁을 펼치기도 하고요. 그래서 리눅스 커널 커뮤니티는 리눅스 커널 개발의 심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리눅스 커널 커뮤니티가 없으면 여러분들 그 리눅스 device driver를 어떻게 잘 작성할 수 있을까요? 커널에 돌지 않는데 이런 device driver를 작성하기 좀 어려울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리눅스 커널 뭐 버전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LTS 버전이라는 게 있어요. LTS 버전은 안정화된 리눅스 커널 버전을 뜻하고요. 그 소프트웨어 업계에서는 LTS 버전을 선택해서 제품을 개발을 합니다.
네, 리눅스 커널의 여러 이제 핵심 개발자 중에서 그레그 크로하트만이라는 개발자가 있어요. 이분이 그 Stable Tree라고 하는 그 LTS 버전을 관리하는 개발자인데, 최신 리눅스 커널 커뮤니티에서 반영이 된 버그 패치, 개선 패치를 이런 LTS 버전에 backporting을 하고, 그리고 뭐 git conflict 이런 게 나면 적절히 이제 이를 해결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주요 LTS 버전은요, 5.10, 5.4, 4.19, 4.14, 4.9, 4.4, 3.18인데요. 최근에는 이제 LTS 버전으로 5.4 버전을 활발히 채택을 하고 있고요. 지금 주요 SoC vendor에서는 5.10 버전을 채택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리눅스 커널 개발 생태계를 이루는 또 다른 중요한 업체가 SoC vendor인데요. SoC가 뭐냐면 System on Chip의 약자로 그 하나의 컴퓨터 혹은 다른 전자 시스템의 구성 요소를 통합한 집적 회로를 의미합니다. SoC vendor는요, SoC를 개발하는 업체인 엔비디아, 삼성전자의 LSI 사업부, 그리고 브로드컴, 퀄컴, 인텔, 미디어텍과 같은 회사인데요. 왜 갑자기 SoC vendor를 제가 말씀드리냐면, SoC vendor는 그 자신의 하드웨어, 그 SoC 칩을 구성하는 하드웨어를 돌리는 소프트웨어로 대부분 리눅스를 사용을 해요. 그래서 LTS vendor 개발자는요, 이제 리눅스 커널 LTS 버전을 선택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CPU vendor, 예를 들면 ARM사와 같은 CPU vendor로부터 뭐 라이선스 toolchain을 받아서 자신의 SoC 스펙에 맞게 수정을 합니다. 예를 들면 이제 ARM사에서는 그 ARM 아키텍처를 수정할 수 있는 그 ARM 아키텍처 라이선스가 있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뭐 퀄컴 같은 경우는 ARM한테 그 아키텍처 라이선스를 달라고 쫄라서 어떤 자신만의 코어를 설계한다거나 혹은 새로운 어셈블리 명령어를 디자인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래서 SoC vendor의 주된 역할은 자신 SoC를 칩을 구성하는 하드웨어 IP를 bring up하고 최적화하는 커널 드라이버를 구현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SoC vendor의 주요 뭐 개념 제품군으로는요, 브로드컴 같은 경우는 라즈베리 파이에 탑재된 이 제품군을 이제 개발했고요. 삼성전자 시스템 LS 사업부는 엑시노스, 퀄컴 같은 경우는 스냅드래곤이라고 하죠. 그리고 그 개발자들 사이에서 불리는 product name으로는 뭐 SM8350, 뭐 SA8155 이렇게 부릅니다. 인텔은 아톰 무어필드이고요. 미디어텍, 뭐 엔비디아는 이런 SoC 제품군을 이렇게 이름을 짓습니다. 다음으로 이루는 리눅스 커널의 개발 생태계는요, 제품 개발 업체입니다. 자, SoC vendor는 이전 페이지로 가서 리눅스 커널의 LTS 버전을 선택하고요. 그리고 어떤 ARM 프로세서를 탑재를 해야 될지 결정을 합니다. 그리고 SoC vendor는 뭐 bootloader를 디자인하고 그렇게 해서 그 전체 시스템이 기본적으로 돌아가도록 소프트웨어를 구성을 해요. 그러면 SoC vendor는 이런 그 제품 개발 업체 개발자가 자신들이 만든 그 소프트웨어 패키지를 이제 release 하는데요. 이를 board support package라고 하고, board support package는 리눅스 커널 코드, device driver, bootloader, 그리고 SoC를 개발하기 위해 필요한 여러 뭐 flash tool을 포함을 합니다. 제품 개발 업체 개발자들은 이제 SoC vendor 개발자가 release한 이런 코드를 받아서 자신의 제품의 그 제품마다 스펙이 있잖아요. 스펙에 맞는 device driver를 추가로 구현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뭐 어떤 device 같은 경우는 좀 카메라에 특화된 어떤 제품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SoC vendor가 준 BSP 코드에 카메라 드라이버를 작성을 해서 카메라 device를 개발을 하게 됩니다. 혹은 어떤 device가 IoT용 device인 경우에는 뭐 간단한 그 뭐 device driver만 올려서 동작하게 하는 뭐 그런 방식으로 구성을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한국에 존재하는 많은 그 리눅스 BSP 그 제품 개발 업체가 여기에 속하게 됩니다. 자, 이 다이어그램은요, 이제 지금 제품 개발 업체 입장에서 본 전체 소프트웨어 아키텍처인데, 보시면 리눅스 커널이 있고요. 여기 보시면 SoC vendor에서 개발한 device driver가 있습니다. 제품 개발 업체의 개발자는 이제 제품 스펙에 맞는 device driver를 추가로 이렇게 구현을 하고요. 이런 구조로 제품이 개발이 되게 됩니다. 이 밖에도 리눅스 커널과 관련된 생태계를 이루는 뭐 중요한 업체들 몇 가지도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이어서 말씀드린 플레이어는 리눅스 배포판 업체예요. 여러분, 가장 많이 알려진 리눅스 배포판 업체는 이제 구글이죠. 안드로이드 리눅스 배포판을 개발하는 업체가 있고요. 그리고 뭐 레드햇, 뭐 데비안 계열 뭐 리눅스 배포판이 있잖아요. 이런 리눅스 배포판을 이제 만드는 개발하는 업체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리눅스 커널이나 리눅스 유틸리티 같은 경우는 사실 오픈 소스 프로젝트이고, 그리고 이를 누군가 가져다 뭐 쓸 거라 예상하고 있는데요. 이를 적절히 리눅스 커널 소스 코드라든가 아니면 유틸리티 소스를 적절히 잘 패키징하고, 그리고 그 엔드 유저, 뭐 서버가 가장 큰 이야기겠죠. 서버 시장의 어떤 고객들이 이런 리눅스를 잘 쓸 수 있도록 잘 패키지하고 maintain하는 역할을 하는 업체가 리눅스 배포판 업체이고요. 이어서 뭐 말씀드릴 리눅스 커널을 이루는 주요 이제 플레이어는 그 peripheral vendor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 그 리눅스 뭐 커널 디바이스 드라이버에 적용이 될 수 있는 내용인데, 뭐 특히 메모리, 플래시 메모리, 그리고 eMMC와 같이 그런 제품에 반드시 적용되어야 할 그런 부품들이 있어요. 근데 부품 개발 업체들도 리눅스 커널 생태계를 이루는 주요 업체들입니다. 뭐 아니면 이더넷을 개발하는 업체도 되게 많고요. 그리고 터치를 개발하는 개발 업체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품 개발 업체 개발자 입장에서는 이런 다양한 리눅스 커널을 이루는 생태계를 이루는 업체 개발자들과 협업을 자주 하고요. 결국 그 제품 개발 업체 개발자 입장에서는 이런 모든 코드를 integration해서 나오는 버그를 수정하고 최적화하고, 그리고 제품에 대한 그런 그 버그 안정화까지 담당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품 개발 업체 개발자분들이 사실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여기까지 리눅스 커널을 이루는 주요 생태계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이어서 리눅스 시스템 소프트웨어 개발자의 종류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Embedded device driver, 뭐 드라이버 개발자를 말씀드리면요. 대부분 한국에 있는 제품 개발 업체가 이 카테고리에 속하는데 이 개발자분들이 하는 역할은 뭐 보드가 나오면 보드 bring up을 하고 관련된 데이터 시트를 리뷰를 하고 그리고 관련된 뭐 device driver를 작성하기도 하고요. 혹은 그 관련된 부품 업체로부터 그 device driver 코드, 샘플 코드를 받아서 적절히 porting을 하기도 합니다. 이어서 말씀드릴 리눅스 시스템 소프트웨어 개발자는요, SoC 시스템 소프트웨어 개발자예요. 특히 그 SoC vendor에서 일하는 그 소프트웨어 개발자 분들인데요. 이분들이 하는 역할은 각각 자신의 SoC IP를 bring up하고 최적화하는 드라이버를 구현하는 역할을 맡고 있고요. 뭐 예를 들면 뭐 GPU, 모뎀 인터페이스, peripheral 드라이버를 직접 작성을 합니다. 뭐 이전 페이지에서 예를 들었지만 엔비디아, 삼성현대 시스템 LSI, 퀄컴, 인텔과 같은 업체에서 일하고 있는 분들이 SoC 시스템 소프트웨어 개발자라 볼 수 있고요. 이어서 말씀드리고 싶은 리눅스 시스템 소프트웨어 개발자는 CPU 아키텍처 개발자입니다. 이분들의 역할은요, 사실 그 CPU 아키텍처의 종류는 뭐 인텔 x86 아키텍처, 그리고 ARM 프로세서 요즘 유명하잖아요. ARM 아키텍처, RISC 5가 가장 많이 알려져 있는데 자신의 그 CPU 아키텍처와 관련된 기능과 tool을 개발하는 분들입니다. 그래서 컴파일러를 customize 하고요. 뭐 관련된 신규 기능을 구현하는 역할을 맡고 있는데 이런 ARM이나 인텔이나 뭐 리나로에 속한 이런 CPU 아키텍처 개발자들은 그 리눅스 커널이나 Xen hypervisor와 같은 오픈소스 프로젝트에 CPU 아키텍처 관련된 코드, 뭐 어셈블리 코드를 의미하겠죠. 이런 코드를 contribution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리눅스 커널 같은 경우는 이제 ARC 밑에 ARM 밑에 이제 위치한 많은 소스 코드는요, ARM사의 개발자들이 리눅스 커널을 개발을 해요. 그래서 이런 종류의 개발자 개발자를 뭐 ARM 리눅스 커널 개발자 혹은 뭐 x86 리눅스 커널 개발자라고 부르는데, 이런 CPU 아키텍처 개발자 분들도 리눅스 시스템 소프트웨어 개발자 중에 한 종류라고 볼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카테고리화 할 수 있는 리눅스 시스템 소프트웨어 개발자는 리눅스 커널 contributor, 리눅스 커널 오픈소스 프로젝트에 contribution을 하는 개발자 분들입니다. 이분들이 하는 역할은요, 리눅스 커널 오픈소스 프로젝트에 참여를 해서 각각 서브 시스템의 기능을 개선하고 안정화하는 역할을 맡고 있고요. 리눅스 커널 contribution을 하는 주요 메이저 업체는 인텔, IBM, 레드햇, 구글, 인텔, 그리고 최근에 페이스북에서는 그 핵심 리눅스 커널 개발자를 계속 영입을 하고 있는데요. 페이스북에 다니는 리눅스 커널 개발자 분들도 리눅스 커널에 contribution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화면을 보시면 리눅스 시스템 소프트웨어 개발자의 종류를 이렇게 제가 명시했는데요. 아래로 갈수록 개발자의 수가 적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 명시된 이 embedded device driver 개발자 업체가 제일 많고요. 그리고 사실 이 밖에도 automotive 업계로 좀 더 그 시야를 넓히면 그 automotive와 관련된 그런 마이컴을 개발하는 이런 업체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리눅스 시스템 소프트웨어에서 리눅스를 빼고요, 시스템 소프트웨어 분야로 좀 더 시야를 넓히면 좀 더 많은 그 카테고리에 속하는 개발자가 포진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뭐 현재 리눅스 시스템 소프트웨어 개발자로 뭐 3년 미만의 지금 커리어를 지금 유지하면서 개발하시는 분들은 사실 이 카테고리에 속해 있고, 그리고 이 업계가 전반적으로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어떻게 지금 그 여러 리눅스 시스템 소프트웨어와 관련된 업체들이 지금 개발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모르기 때문에 지금 자신의 커리어를 어떤 방향으로 이끌어 나가야 될지 되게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어지는 동영상에서는 이렇게 리눅스 시스템 소프트웨어 개발자의 tech tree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좀 더 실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어떤 내용을 공부하고 배워야 될지에 대해서 좀 자세히 좀 말씀을 드릴 겁니다.